현장에서 늘 헌신하시는 선생님들을 응원합니다. <laughs> 어색해요?
저는 아니 약간 격투기 같아요.
다시 다시 이렇게 이렇게만 할게요. 응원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올해부터 즐거운 지역 아동센터에 근무하게 된 생활복지사 허설림입니다. 지역아동센터는 아동들의 돌봄 공백을 채우기 위한 곳인데요. 이 돌봄 공백뿐 아니라 아동들의 올바른 생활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지원해주는 공간입니다. 네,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가 갑자기 심각해지는 단계여서 센터 운영도 중단이 된 경우도 있었고 또 학부모님들의 문의 전화도 굉장히 많았었다고 들었어요. 그리고 제가 올해부터 근무를 할 때에는 모든 교육 프로그램이나 문화 프로그램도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아동을 집중시키는데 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 네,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강사와 아이들의 라포 형성도 굉장히 중요한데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다 보면 이 라포 형성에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어요. 그래서 좀 고민이 많이 있었는데 한 분은 온라인 강사로 진행하시는 분인데 센터에 직접 찾아오셔서 아동들 간식도 나누고 또 아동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가셨던 강사님이 계셔갖고 좀 많이 기억에 남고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. 여기 지역아동센터를 진행하시게 된 계기가 초등학생인데도 한글을 잘 모르는 아동이 있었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시작을 하시게 되셨는데 요즘 시대에 여전히 그런 아동이 있을까 생각이 들지만 제가 근무를 하면서 보니까 한글을 떼지 못하고 또 덧셈 뺄셈도 좀 어려워하는 아동들이 여전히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아동들이 나중에 그 상태로 성장을 하게 되면은 그런 아동을 보는 어른들의 또 시선은 어떨 거고 또 사회도 인식도 나빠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집처럼 의지할 수 있고 편하게 기댈 수 있는 곳이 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아동들이 센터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이나 경험을 체험하면서 또 아이들의 꿈을 상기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. 제가 센터에 다닐 때 점동면으로 이사를 오게 되면서 좀 의기소침해져 있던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. 근데 그때 딱 연이 닿아서 센터를 다니게 됐고 이곳에서 이제 기초학습이나 프로그램을 굉장히 다양하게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기억들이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.
제가 당시 센터를 다닐 때에는 센터장님께서 학습 교사셨고 돌봄 교사하셨어요. 센터에는 이제 학년도 다르고 많은 아동이 모이다 보니까 갈등이 좀 많이 생겼었거든요. 근데 그때 이제 그 아이를 미워하지 말고 또 바꾸려고 하지도 말고 오히려 그 아이를 위해서 응원해주는 마음씨를 갖도록 해라 라고 가르침을 주셨던 게 있습니다. 당시에는 만화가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요. 지금 하는 일과는 굉장히 다른 일인데 어린 나이 때 이제 나만의 꿈을 이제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그런 꿈들을 꾸고 있었습니다. 제가 중학생, 고등학생이 되면서 이제 그때부터 외부 봉사활동을 많이 하게 됐는데요. 그때부터 제 시설에 아동들이 다양하게 프로그램을 경험하고 하는 걸 보고 제가 어린 시절 센터를 다니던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받았던 것들을 또 감사하게 생각이 들고 또 그런 것들을 또 한 번 더 나누고 싶어서 복지 쪽을 생각해보게 된 것 같아요. 어릴 적 제가 센터에 다니면서 받았던 것들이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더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아이들한테 제공해야지 그런 자신감과 뿌듯함도 있으면서 아이들의 순수함이 또 가끔 종종 보일 때가 있어서 그거에 아차 싶고 배우는 게 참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아동들에게도 늘 감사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습니다. 제가 센터에 근무하기 전에 만났던 아동인데요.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처음 만남을 가졌고 이제 그때부터 조금씩 지켜봐 왔는데 사실 어릴 때에는 그 아동이 굉장히 산만하고 좀 철도 많이 없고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었는데 지금 벌써 중학교 이 학년이 돼서 영어 단어랑 수학을 공부를 하겠다고 저를 찾아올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좀 정말 많이 컸구나, 이제 좀 많이 의젓해졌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이제 아이들의 순수함이 밝은 변화를 이끌어내고 또 그 변화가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어, 태양 같은 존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른들이 주변의 아동들을 한 번 더 살펴보고 또 아동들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보살펴주는 게 함께 사는 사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선생님으로서 보호자로서 아동들의 색을 선명하게 펼치면서 가정과 사회에서 조화롭게 살 수 있도록 현장에서 늘 헌신하시는 선생님들을 응원합니다.